네, 저는 박태신이라는 역할을 맡았고요. 어, 굉장히 출중한 실력을 가진 의사, 흉부외과 의사입니다. 음, 저는 음, 어, 이 광희대학병원으로 설정되어 있는 어, 이 병원 안에 있는 의사는 아니지만 주지훈 씨의 어떤 스카우트 제의를 받고 탑팀에 합류하는 외부 의사입니다.
네, 흉부외과 조교수 서주영 역할을 맡은 정려원입니다. 네. 아, 일단 어려운 환경에서 스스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자기 자신한테 굉장히 엄격하고 그래서 타인한테 많이 관대할 수 없는 그런 완벽주의자의 성향을 역할을 맡았고요. 음, 자기 자신한테도 애정이 없고 남한테도 그렇게 애정을 쏟지 못하지만 연민은 어, 가끔씩 보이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두 분의 호흡 어떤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어, 사실 배우들이 두 작품을 한다는 거는 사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찌됐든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두 번째 역, 어, 같이 작업을 하게 됐는데 아무래도 어, 전혀 모르던 여자 배우와 같이 첫 작업하는 것보다는 어떤 현장에서 어떤 이렇게 대본에 대해서 아니면 어, 이야기를 할 때 굉장히 좀 편한 감이 있고요. 그리고 예원 씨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착한 스타일이라 <laughs> 어떤 남이 말해주는 것도 잘 받아들이고 이렇게 좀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점들이 있기 때문에 되게 음, 그런 면, 면에서는 굉장히 좀 잘 맞고 편한 것 같습니다.